이천십칠 년 마지막 날, 마지막 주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이면 이천십칠 년은 끝입니다. 그리고 내년 새해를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가 서로 헤어지고 그리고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할 때 서로 나누는 인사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굿바이, 안녕이라고 인사를 하죠. 오늘 우리 굿바이, 안녕 이천십칠 년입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우리가 달력으로 굿바이가 아니라 이천십칠 년 우리가 또한 내놓아야 할 우리의 나쁜 습관들, 또 우리 삶 가운데 새롭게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벗어야 할 우리 삶 가운데 나쁜 모습들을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내려놓고 새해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허둥지둥이라는 단어의 뜻은 갈팡질팡 다급하게 서두르는 모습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를 되돌아보며 행여나 우리 가운데 허둥지둥하는 모습은 없었는지요? 어떠한 일을 마무리함에 있어서 데드라인 그 시간을 기추기 위해서 그 시간이 다가오기까지 허둥지둥하며 일을 처리한 적은 우리에게 없었는지요? 혹은 여러 가지 약속 가운데 허둥지둥대며 그 약속 시간을 지키기 위하여서 우리가 달리고 뛰고 그 시간에 맞추지 못하는 그런 허둥지둥한 우리의 모습은 없었는지요? 굿바이 허둥지둥, 켄 블랜차드가 쓴 책입니다. 이 책에 보면 밥이라는 한 직장인이 등장합니다. 그는 늘 미루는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회사에 중요한 회의가 잡혀 있었습니다. 중요한 회의이기 때문에 좀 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회의를 늦지 않게 해서 준비를 합니다. 시간을 보니까 약간 산책할 수 있는 여유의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중요한 회의이기 때문에 산책을 해서 상쾌한 기분으로 이 회의를 참여해야겠다. 아침에 간단한 산책을 하고 샤워를 하고, 특별히 중요한 회의이기 때문에 옷을 더 단정하게 차려입고 넥타이를 골라 차고, 그리고 출발하려고 시계를 봤을 때 그는 평소보다도 생각 계획으로는 더 빨리 출발하려겠지만 평소보다도 더 늦게 출발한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차 운전을 하며 자기 삶에 대한 여러 가지 비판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왜 늘 이렇게 허둥지둥이 되는 걸까? 늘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그 시간에 제대로 일찍 뭔가 도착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그러나 나에게 늘 미루는 습관, 그리고 항상 허둥지둥하는 습관. 여러분, 이것은 비단 밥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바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습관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일이 있지만 그러나 그 일을 나중에 하겠다라는 미루는 습관. 여러분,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허둥지둥 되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그런 허둥지둥하는 우리 모습 가운데 우리의 업무의 완성도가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심각한 건 나의 자존감 또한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심각한 것은 나의 허둥지둥한 나의 나쁜 버릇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우리가 스트레스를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일이 허둥지둥 처리하다 보니까 함께 일하던 사람들이 같이 스트레스를 받고 그 일 때문에 시간에 같이 다 촉박하게 쫓기게 되어지고, 특별히 회사에서 중요한 역할들을 하시는 분들, 리더 역할을 하시는 분들, 그분들의 허둥지둥은 그 사람 혼자뿐만 아니라 같이 일하는 팀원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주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천십칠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며 행여나 우리 가운데 이런 나쁜 습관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시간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허둥지둥하며 이 시간들을 우리가 효율적으로 잘 관리하지 못했다면 주님, 우리가 이런 나쁜 습관을 내려놓고 이천십칠 년 한 해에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좀 더 효율적이면서도 완성도 있는 시간, 우리의 삶에 이 시간들이 유익하게 사용되어지는 의미 있는 시간, 의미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굿바이 허둥지둥. 첫 번째 허둥지둥을 우리가 내려놓기 위해서 첫 번째 목표가 분명해야 합니다. 분명한 목표가 있을 때 우리가 허둥지둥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십이 절의 말씀 사도 바울은 다 같이 고백하죠. 함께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러분, 바울에게는 그의 인생의 분명한 목표가 정해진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는 자기가 달려가야 할 방향을 정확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을 보면 푯대를 향하여 내가 나아간다. 나에게 분명한 타겟, 분명한 목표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하여 바울은 달리고 있음을 성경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타겟이 있으시나요? 목표가 있으시나요? 목표가 분명하신 분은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목표를 향하여서 곁눈질하지 않게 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목표가 분명할 때 우리가 허둥지둥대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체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엉뚱한 것으로 흘러 들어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허둥지둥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당장 내일 이 시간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 목표를 정해놓지 않으면 여러분 그 시간 됐을 때 우리는 편안한 쪽으로 자꾸 우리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게으르고 그 가운데 내가 관심 갖고 있는 분야에다가 시간을 보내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허둥지둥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인생의 분명한 목표뿐만 아니라 내일 시간에 대한 분명한 목표가 있으셔야 돼요. 그 다음 날에 대한 내가 이날 해야 할 분명한 나의 인생의 삶의 목표는 무엇인가? 내일 일정, 그 다음에 대한 목표, 그 목표에 따라 우리가 자기 관리를 잘 해 나갈 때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소중한 시간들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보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원 졸업생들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당신은 목표를 설정하고 기록하여 그것을 계획하며 살아가십니까? 경영대학원들 이 설문지를 돌리고 그들을 한번 조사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가운데 이 질문의 삼 퍼센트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기록하며 하나씩 계획해 나갑니다. 전체 인구의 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머릿속에서만 계획하고 따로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십삼 퍼센트. 팔십사 퍼센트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분들을 설문지를 조사하고 십 년 뒤에 이들의 삶을 다시 역추적하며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사실, 십삼 퍼센트 목표를 머릿속에만 계획하고 그걸 기록하지 않습니다. 십삼 퍼센트죠. 이십삼 퍼센트가 전혀 목표를 세우지 않은 팔십사 퍼센트보다 그들의 인생의 삶이 두 배의 결실을 보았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정확하게 기록하며 그 스케줄에 따라 내가 이 목표를 향하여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며 어떻게 내가 인생을 계획할 것인가 직접 펜으로 기록하고 종이에 그것을 남겨놓은 사람들 삼 퍼센트. 그럼 그 사람은 기록하지 않는 팔십사 퍼센트보다도 열 배의 삶의 성과를 올렸습니다. 그럼 이 실험에서, 이 실험을 통해서 강조하고 싶었던 것이 우리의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그것을 기록해라. 기록하지 않으면 우리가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 우리가 그것을 기록하지 않고 자꾸 우리 머릿속으로 되새기지 않으면 우리는 다른 곳에 신경을 쓰게 되어 있고 그 목표를 보다는 다른 쪽으로 우리의 삶이 흘러 들어가게 된다. 여러분, 한 해를 지내시면서 삶의 목표에 대해서 얼마만큼 가까워지셨나요? 그 목표에 대해서 기록하시고 여러분의 시간을 관리하시면서 그 목표를 향해 정진하고 계셨습니까? 만약 우리에게 그런 모습이 없이 이 한 해가 허둥지둥한 목표도 흔들리고 처음에 목표를 세웠지만 엉뚱한 곳에 가여 있는 우리의 허둥지둥한 모습이 있다면 이천십팔 년 새해 하나님, 우리가 허둥지둥한 삶을 내려놓고 분명한 우리 인생의 목표를 기록하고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미국의 유명한 영화배우 짐 캐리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캐나다인 출신이에요. 캐나다에서 영화배우가 되고 싶어서 미국으로 건너왔습니다. 할리우드에 왔습니다. 단역 배우만 하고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할리우드에서 살아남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가 미국에 와서 중고차에서 잠을 자야만 했고 햄버거 하나로 한 끼를 때워야만 했습니다. 큰 꿈을 가지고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건너왔는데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가 할리우드가 보이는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산 꼭대기에서 종이 하나를 빼가지고 거기다가 다음같이 사인합니다. 수, 가짜 수표를 만들어서 거기다 다음같이 사인을 합니다. 주연 짐 캐리, 출연료 천만 불. 그래서 그것을 지갑 속에 늘 두고 다녔다고 그래요. 그래서 햄버거 집에 갈 때 일 달러 햄버거를 먹으더라도 그걸 보면서 주연 짐 캐리, 출연료 천만 달러. 잠을 자다가도 그 지갑을 펴놓고 주연 짐 캐리, 출연료 천만 달러. 여러분, 그러던 그가요, 자기의 구체적인 목표를 쓰고 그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뇌, 머릿속에 기억하며 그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다시 달려갔을 때 그에게 좋은 영화 하나, 시작이 됐죠? 에이스 벤츄라 보셨나요? 예, 재밌습니다. 설, 설이 아니라 연말에 가족들과 보시기 좋은 영화 에이스 벤츄라. 여기에서 두각을 드러냈죠? 그의 얼굴 표정과 능청스러운 연기에 많은 사람들을 압도하죠. 그로 인해서 덤앤더머, 마스크, 배트맨, 오 년이 지나서 자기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천만 달러를 받는 유명한 배우가 되어집니다. 물론 모든 배우가 다 그런 건 아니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목표를 분명하게 정하고 그리고 그 목표를 기록하며 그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때 그 목표에 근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이 허둥지둥하게 다른 곳으로 세워나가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우리에게 앞으로 주어질 소중한 시간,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타겟, 우리 인생 가운데 중요한 목표, 내 삶이 가야 할 방향, 내가 지향해야 할 곳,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쓰리피 바인더를 제작하신 강규영 씨, 성과를 지배하는 바인더의 힘. 아마 많은 분들이 바인더 아마 쓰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목표를 정하고 그리고 그 목표에 접근하도록 삼 일간의, 삼 일간의 간격으로 스케줄을 조절해 나간다고 그래요. 제가 책을 읽다가 옛날에 저도 이 바인더를 써봤지만 한동안 안 쓰다가 다시 한번 제가 쓰기 시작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예. 여러분 스케줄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 이 바인더에 보면 맨 마지막, 맨 윗줄, 좋은 도구예요. 우리가 목표를 향하여서 나가도록 잡아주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는 책자입니다. 다이어리입니다. 맨 위에 보면 objective라는 란이 있습니다. 그곳은요, 삼 일 동안 내가 분명히 바라보고 나갈 목표가 무엇인가? 그리고 그 objective 바로 밑에는 to do. 그렇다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 내가 해야 할 일들은 무엇인가? 그리고 새벽 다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스케줄을 시간별로 쭉 나열합니다. 제가 한 달 전부터 이걸 한번 써봤습니다. 써보면서 어떤 효과가 있을까? 예, 펼 때마다 목표가 보여요, 눈에. 볼 때마다 삼 일 동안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우리가 안 보면 잊어버리죠? 다이어리를 볼 때마다 내가 이번 한 주간 반드시 처리해야 하고 이번 한 주 동안 내가 이것을 반드시 데드라인이 늦지 않게 처리할 일들은 무엇인가? 끊임없이 보게 되는 거죠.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나로 하여금 이것을 해야 한다, 이것을 해야 한다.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 그 목표에 도달해 있어요. 우리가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정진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불리어 있는 피, 피터 드래커. 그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성과를 올리는 사람은 일에서 출발하지 않는다. 그는 시간으로부터 출발한다. 우리가 좋은 열매 결실 맺기 위해서는요, 시간 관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목표를 향해서 내가 시간을 어떻게 조율하며 그 시간을 어떻게 다스릴 것이며 그 시간 가운데 어떠한 일들을 해낼 것인가.
바로 그러한 사람은 수동적 데드라인이 아니라 능동적 데드라인을 정하고 본인 스스로가 일을 제 시간에 맞게 지혜롭게 처리해 나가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도 삼 년의 공생애 짧은 시간이었죠. 예수님 이 짧은 시간에 분명한 목표를 가지셨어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떤 목표를 가졌는지 성경에 명확하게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 삶 가운데 목표가 분명하죠. 삼 년 짧은 시간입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허둥지둥하지 않으셨어요. 다른 곳에 시간 낭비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교육, 가르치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는 곳곳마다 많은 무리가 몰려있어. 들판이든 바닷가이든 들판에 모이면 예수님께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셔서 그 가운데 내려다보며 많은 무리들을 향하여 가르치시고, 바닷가에 갔을 때는 배를 띄워서 약간 떨어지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바닷가에 모이는데 가르치시는 예수님. 두 번째는 복음 전파입니다. 가는 곳곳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죠. 회개의 세례를 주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도록 천국 복음 전파, 전도의 사역. 마지막 세 번째 치유입니다. 병들고 마음이 연약한 자, 그들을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은 분명 세 가지 목표를 향하여서 어느 곳을 가든지 이 세 가지 목표에 집중하셨습니다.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약한 자, 병든 자들 기도해 주며 치유하고 회복시키시는 사역. 성경에도 예수님께서 분명한 목표를 향하여서 삼 년간 보내신 것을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려 하면은 나의 생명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분명한 사명, 목표가 있었죠. 내가 달려갈 길이 어떤 길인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내가 목숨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목숨 잃은 것조차도 내가 무서워하지 않겠다. 나의 목숨을 건 것이죠. 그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이 우리의 편안함과 우리 육체적인 쾌락으로 우리의 삶이 허둥지둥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정확한 목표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시간들에 대해 우리가 시간 관리를 잘하여서 그 목표를 이룸으로 우리 삶 가운데 열매 맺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도 바울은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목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각 직장과 가정의 목표가 있죠. 그와 더불어 우리가 잡아야 할 목표 중에는 거룩한 목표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 보기에, 다른 사람 보기에 부끄러운 목표가 아니라, 다른 사람 이야기하기에 창피한 목표가 아니라, 신문 기자가 와서 우리를 인터뷰하면 당신의 목표에 대해서 신문 기사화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할 때 기쁨과 뿌듯함으로 자신감 있게 인터뷰에 응하며 자기의 목표를 신문에 내도 부끄러움이 없는 거룩한 목표, 이 거룩한 목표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내년 한 해는 우리가 거룩한 목표를 우리 삶 가운데 타깃으로 삼고 그 목표를 향해 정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년에 우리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저는 두 가지 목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성경 통독입니다. 거룩한 목표가 잡히지 않으면요, 엉뚱한 곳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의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 가운데 목표가 없으면요, 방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목표를 우리 가운데 채우지 않으면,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 우리 삶 가운데 나침반이 되지 않으면 마치 거대한 배가 태평양에서 어디로 갈지 방향을 잡지 못하고 방황하는 배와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항해가 목표 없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목표 없는 항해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 인생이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할지 거룩한 목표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잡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는 감사일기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간을 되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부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록을 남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선물이 얼마나 많은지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 삶 가운데 흔적을 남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 피터 드레이거가 그런 얘기합니다. 당신의 삶이 목표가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싶은가? 당신의 시간을 알아라. 당신의 시간을 기록해라. 당신의 시간들이 지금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정리해봐라. 아까 쓰리피 바인더 강규영 씨, 이번에 바인더를 보니까요, 예, 다 색연필로 표시를 해놨어요. 자기 다이어리 스케줄을 쭉 정리해보면서 내가 그 가운데 일에 투자한 시간, 그럼 분홍색으로 다 박스를 쳐놓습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내 개인의 성장을 위해서 독서하며 혹은 운동을 하며 개인 관리에 들인 시간, 또 녹색으로 다 박스를 처리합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 이 가운데에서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헌신한 시간, 또 박스를 쳐서 색깔별로 나누고요. 다이어리 보니까 아, 이 사람이 일 년의 삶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구나. 이분의 삶이 어디에 포커스가 맞춰 있고 어느 부분이 많았고 어느 부분이 부족했고, 즉 그의 시간을 되돌아보면 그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는 거죠. 그가 어느 쪽으로 목표를 향하며 지나가고 있는가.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위하여 내년에 거룩한 목표, 주님, 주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삶 가운데 거룩한 목표를 잘 잡게 하시고 그 가운데 아름다운 신앙의 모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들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잘 기록하게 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은혜와 복을 주시는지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채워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시간에 대해 허둥지둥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우리 삶의 열매 가운데 낮은 만족도, 질이 낮은 열매가 아니라 우리가 허둥지둥의 옷을 벗고 그 가운데 질이 좋은 우리 삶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는 그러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허둥지둥의 모습을 내려놓기 위해서는 우선순위가 정해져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다 같이 고백을 하죠. 우리 함께 십사 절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이 달려감에 있어서 그의 분명한 우선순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내가 달려간다. 다른 곳에 신경 쓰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인기, 자기의 유익. 사도 바울의 우선순위는 하나님 앞에 상 받는 것이 우선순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목적에 따라 부름의 상을 받기 위하여 내가 전력 질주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심지어 우선순위가 정해진 거죠. 버려야 할 것과 붙잡아야 할 것, 배설물로 여길 것과 진주로 귀히 여길 것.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가장 고상함으로 내가 다른 모든 것들은 내가 배설물로 여기겠다. 그렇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대해서는 그 어떤 것보다도 내가 우선순위를 두겠다. 주님을 알아가고 그 가운데 내가 새롭게 발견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신비, 내가 이 삶 가운데 우선순위를 두겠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이천십팔 년 새해 우리가 우선순위를 잘 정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천십팔 년 새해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 엉뚱한 거 붙잡지 않게 하시고 쓰레기 같은 거 붙잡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로 관심 가지며 우리의 시간을 투자하며 그 가운데 우리의 열정을 불어 넣을 수 있는 우선순위, 그 우선순위를 우리가 잘 잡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삶의 우선순위를 잘 정할 때 허둥되지, 허둥지둥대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선순위를 잘 정할 때 중요하고 핵심적인 일에 우리가 우리의 열정을, 시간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경영학 교수가 강의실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있는 앞에 강단 밑에서 큰 항아리를 하나 뺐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돌멩이, 주먹만한 돌멩이들을 그 가운데 다 채워넣습니다. 그리고 돌멩이를 막 흔들었습니다. 학생들에게 다음과 묻습니다. 자, 이 항아리에 돌멩이가 가득 찼습니까? 학생들이 예, 가득 찼습니다. 그래요? 가득 찼나요? 다시 강단 밑에서 이번에는 자갈돌을 뺍니다. 손톱만한 자갈돌을 빼서 다시 그 항아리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다시 막 흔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돌멩이 사이에 자갈을 넣으니까 어떻게 되죠? 자갈들이 그 사이를 메꾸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학생들에게 묻습니다. 자, 이 항아리가 이제 가득 찼습니까? 학생들이 글쎄요. 자신 있게 대답 못해요. 다시 밑에서 바켓을 빼서 모래를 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 항아리를 막 흔들기 시작합니다. 모래가 어떻게 되죠? 돌멩이와 자갈 사이에 틈새가 있지 않습니까? 그 틈새로 모래가 막 들어갑니다. 학생들에게 묻습니다. 자, 이제 이 항아리 가득 찼습니까? 아니요, 안 찼습니다. 맞습니다. 안 찼습니다. 한 가지 더 남았죠? 물입니다. 물. 물을 주전자를 빼서 거기다 물을 쫙 붓습니다. 항아리 끝에까지 물이 올라왔어요. 자, 이제 이 항아리가 가득 찼습니까? 예, 가득 찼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이 실험을 보여줬는데 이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이 느낀 것은 무엇입니까? 한 학생의 손을 들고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교수님, 아무리 바빠서 스케줄이 가득 찼더라도 정말 노력하면 그 여러 일들 가운데 새로운 일을, 새로운 일을 그 사이에 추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교훈이죠. 예. 아무리 바빠도 그 사이에 틈새에 모래가 들어가고 물이 들어가는 것처럼 틈새 시장을 잘 이용하면 우리 시간들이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제가 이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꼭 보여주고 싶었던 것은 큰 돌을 먼저 넣지 않으면 결코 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선순위입니다. 우선순위. 우리가 그렇지 않아요? 모래 같은 것만 열심히 집어넣고 조금만 돌멩이로 가득 채우고 있고 정말 중요한 것들은 나중에 집어넣지 못해서 허둥지둥하지 않습니까? 우선순위예요. 제일 중요한 것을 먼저 집어넣으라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한 해 여러분의 마음의 항아리, 여러분의 스케줄의 항아리 가운데 중요한 것부터 집어두십시오. 내년에는 하나님, 이게 우리 삶 가운데, 제 삶 가운데 우선순위입니다. 내년에는 이것을 목표로 삼고 이것을 포커스로 삼고 이 일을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선순위를 먼저 놓고 다음, 다음에 여러 가지 자질구레한 것들을 집어 넣으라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고 중요한 일들을 우리 삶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아이젠하워의 시간 매트릭스가 있습니다. 한 표시를, 표를 보면 예.
우리가 보통 여러분 시간 사용을 함에 있어서 긴급함과 긴급하지 않은 것, 중요함과 중요하지 않은 것, 많은 이 편 많이 보셨죠? 예, 보셨죠? 예, 긴급하면서 중요한 거 즉석에서 처리합니다. 예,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것, 전략적 계획과 기한을 설정합니다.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것, 이거 축소시키거나 혹은 위임시켜라. 긴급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은 것, 이것은 과감히 버려라. 많은 분들이 여기에 관심 많아요. 예. 긴급하지도 않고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일에 목숨을 걸어요. 예. 그것에 많은 시간을 투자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정작 중요한 것들은 놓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아이젠하워가 강조하는 것이 요 부분을 관심을 가져라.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것, 중요하지만 아직 긴급하지 않은 것, 이것에 관심을 갖고 꾸준히 이것을 생각하고 확장해 나가라. 그럴 때 우리 삶 가운데 좋은 열매와 결실이 맺혀진 거다. 즉 우선순위에 관심을 가져라. 내년에 여러분 가장 우선순위도 지금부터 여러분 계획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년에는 이 일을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합니다. 그때 가서 준비하고 허둥지둥 하면요, 결실이 질이 났습니다. 그 데드라인 나이, 그 시간에 맞추기 바빠서 허둥지둥 되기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내년에는 우리가 허둥지둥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일, 우선순위, 그것에 우리의 관심을 두게 하시고 그것을 향해서 사도 바울처럼 꾸준히 달려가는 그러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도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함께 한 목소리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먼저입니다. 먼저 우선순위를 두어라. 무엇이에요? 그의 나라와 그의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에 너의 우선순위를 먼저 두어라. 그 우선순위가 잘 정해질 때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신다. 그 모든 것들이, 너희 삶의 모든 것들이 균형이 잡힐 것이며 너의 모든 삶 가운데 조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사모하며 나아가라. 요한도 우선순위를 정하죠. 요한 삼서 이 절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분명히 우선순위 줬어요. 무엇이죠? 영혼이 잘됨같이. 너의 영혼이 먼저 잘돼야 한다. 영혼이 건강해야 한다. 네가 영혼이 균형이 잘 맞아야 한다. 영혼으로 영의 양식이 충만해야 한다. 그럴 때 범사가 잘 되고 네가 강건한 삶이 되어질 것이다. 사도 바울도 우선순위를 정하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읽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우선순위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성도를 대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직장 가운데 직장 동료를 대하게 하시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자녀를 대하게 하시고, 가정을 대하게 하시고, 이웃을 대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어떤 변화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우선순위 잘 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년에 우리 교회 우선순위가 있어요.
내년 사월에 우리가 목장 전도 축제합니다. 지금부터 계획해요. 그래서 일월부터는 여러분 제가 좀 괴롭히려고 합니다. 각 목장마다 브이아이피 세 명에서 다섯 명 의무적으로 내도록 할 겁니다. 하지 않으면 절대 안 합니다. 기록하지 않으면 안 해요. 그거 가지고 고민하지 않으면 절대 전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년에는 우리 목장별로 배우자가 되든 여러분 직장 동료가 되든 이웃이 되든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목장이 신약교회 원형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신약 성 초대교회 공동체의 원형이요? 가정교회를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을 전도하는 것이 가장 큰 신약교회 사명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끼리 차 마시고 우리끼리 교제하고 좋아요. 그러나 그것은 부차적인 문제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우리의 모임을 통해서 믿지 않는 영혼들이 변화되게 하시고 그 영혼들이 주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년 일월에는 우리가 목장별 끊임없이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정하고 작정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이월, 삼월에는요, 여러분 작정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죠. 사랑의 거름을 계속 줘야 돼요. 씨앗 뿌리면 그냥 나는 것이 아니라 물도 줘야 하고요, 거름도 줘야 하고, 그럴 때 싹이 나오는 거죠. 그 영혼들을 정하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접근할 것입니다. 사랑의 거름을 끊임없이 줄 거예요. 그 영혼들에서 관심을 갖고 기도해주며 그 영혼들과 함께 모임의 시간을 갖고, 그리고 사월 일일 우리가 목장 전도 축제에 그 영혼들을 초청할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전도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영혼을 위해서 사랑의 거름을 뿌릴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내년에 하나님, 우리 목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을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나옴으로 믿음이 열리고 믿음의 열매가 맺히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귀한 목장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년에는 우리가 거룩한 목표, 내년에는 우리 삶 가운데 우선순위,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잘 잡고 우리가 허둥지둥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분명한 타겟, 내가 달려갈 방향, 내가 꼭 붙잡아야 할 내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